한 번만 구독해주고 갈래?
구독해주고 갈래?
안녕하세요, 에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차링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아까 이니스프리 간다 했잖아요. 그거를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처음으로 첫 번째로 제가 신사리에서 이니스프리 갔는데 거기도 8,000원짜리가 매진 원에다 팔매고 오셨어요.
아니요.
그러면 말했던 대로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신사리 갔을 때 8,000원짜리 선크림이 안 했다고 품절됐다 했잖아요.
이건
근데 거기도 저번에 갔을 때 있었는데 제가 이번이 행사 마지막이어서 안 팔더라고, 품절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걸 사왔습니다. 먼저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세이프티
잠시만요. 이것 좀 올릴게요.
아쿠아 퍼펙트 선젤.
선젤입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할게요.
이거는 제가 이거 어퓨 가가지고 980원 구매했다 했잖아요. 이거 진짜 제 인생템 될 것 같습니다.
이거예요. 이게 12,000원이고요. <laughs> 쓸게요, 정말. 이거는 제가 8,000원만큼은 8,000원 저렴해서 좋아하는데 이거는 12,000원 막 저렴하진 않아요. 이것도 미백이 없고 좋대요. 이게 8,000원짜리랑 제일 비슷한 거라서 샀어요.
뭐 8,000원짜리 제일 비싼 거라고요?
8,000원짜리랑 제일 비슷한 거. 이것도 제 아쿠아 베이스여서 그런지 되게 촉촉하게 발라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아이는 땀 같은 거 흘려도 괜찮다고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이게 뭐지?
잘 안 보여. 여기에
뭐라 하더라? 까먹었는데 일단 된대요. 이거
안 보여? 잘 안 보이네요.
이게 화질이 꿀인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이니스프리 에코 세이프티 퍼펙트 워터프루프 선블록 SPF 50 플러스 PA 뿔뿔뿔. 그리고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안 보여. 밑에 조금 내려봐.
그리고 SPF 50 플러스 PA 뿔뿔뿔입니다.
똑같으네요.
이거는 워터프루프 재질이어가지고
사봤어요.
수영장 가셔도 괜찮대요. 근데 이거는 약간 미백이 있는 거랍니다. 이런 식으로.
전 이게 디자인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게 8,000원짜리 이거랑 디자인이 비슷하거든요. 잠깐만요.
이게 13,000원, 14,000원입니다. 이게 12,000원이고. 그래서 13,000원에 샀어요.
맞을걸요. 아마도.
아마 아니 안 보여. 얘는 살짝 하얀기가 있긴 해요. 자, 여기
지금 많이 보였다. 왜?
앞에 더러워. 죄송합니다.
이거 이게 약간 봐봐. 약간 이렇게 약간 좀 하얘지는 미백용 크림인데 저는 원래 미백 없는 게 더 좋은데 제가 살려던 게 안 나와 있어서 그냥 미백 있는 걸로 샀어요. 이렇게 막 티나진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tone up을 시켜주는 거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네, 제가 정리할게요. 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그다음에 저희가 또 다른 걸로 사왔는데 바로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예요. 이거 정말 유명한 제품인데
있더라. 그래서 신세계엔 다 팔렸는데 그곳엔 있었어요.
그래서 사왔습니다. 이건 진짜 기름기 제거를 잘해줘요. 그래서
저는 건성이라서 필요가 없는데.
저는 약간 지성이어서 이제 필요하니까 사왔어요. 뜯고 올게요. 뜯고 왔어요. 이게 저는 약간 지성? 복합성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저도 아직 테스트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안 뜯어왔네. 여기다 뜯어야 돼요.
뜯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묻어나는데 이런 거
진짜 뽀송뽀송하더라고요.
진짜 보송보송해져요. 이런 게 저는 안 써서 아직 파우더 별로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 이런 걸로 앞머리 짝질 때 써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랑 진짜 그랬어! <laughs> 여기랑 여기랑 느낌이 다르고 여기 되게 뽀송뽀송해요. 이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 그리고 저는
샘플도 받았어요.
샘플 받았는데 이런 로션 에센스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보여드릴게요. 이니스프리 아니 하지마 하지마. 이니스프리 케일 antioxidant 크림 auto mild moisture 올인원 로션 블루베리 rebalancing 5.5 클렌저라고 하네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더 페이샵에도 가서 하나 사왔는데 이게 메이크업 베이스예요. 더 페이샵 에어코튼 메이크업 베이스 2호 라벤더라고 하네요. 꼭 볼게요. 저 써봤는데 약간 뭐라 해야지? 약간 조절이 안 돼요. 나오는.
이거 테스트용으로 해봤는데 이거 약간 노란기 잡아주는 거를 하더라고요. 뜯고 올게요.
뜯고 왔습니다. 발색을 보여드리자면은 되게 조금만 쓸게요. 이런 식으로
노란기를 잡아주더라고요.
노랗게 잡아준대요. 이게 되게 좀 화면상에 막 제가 별로 안 써서 그런지 막 하얘지는 건 못 느꼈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이것도 3,300원 라고 하는데 이제 또 사인할 때
그리고 끊기면 2편, 3편으로 갈게요.
그리고 이게 세일할 때 사서 2,000 몇백이냐?
60원.
2,560원 정도로 샀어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좀 세일 기간이라 싸게 한 것 같아요.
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피부가 약간 노란기가 많으신 분들의 추천드리는 템입니다.
저희가 그 약간 뷰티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네, 여기까지 에리와
다댕이였습니다. 안녕.
안녕.